다 함께 사도신경을 고백함으로 오월 십삼일 화요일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온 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사랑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뵈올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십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구약성경 전도서 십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전도자는 지혜자이어서 여전히 백성에게 지식을 가르쳤고 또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여 잠언을 많이 지었으며 전도자는 힘써 아름다운 말들을 구하였나니 진리의 말씀들을 정직하게 기록하였느니라. 지혜자들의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들 같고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한 목자가 주신 바이니라. 여러분, 우리 인간은 얼마나 강한 존재일까요? 불과 삼십 년 전만 해도 인간은 세상의 주인이었고 가장 강한 존재라고 여겨졌었습니다. 문명이 발달하고 과학이 발전하면서 인간은 뭐든지 할 수 있다는 착각에 빠지게 되었고 결국 세상의 중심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자연과 환경은 인간을 위한 도구일 뿐이었고 점점 망가지고 파괴되어 갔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니, 더 심했을 수도 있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을 정복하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기록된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을 근거로 인간이 세상의 중심이 되는 것에 동참했을 뿐만 아니라 환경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를 비웃기까지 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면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얼마 전 무안국제공항에서는 비행기가 착륙 도중 새 몇 마리로 인해 활주로를 벗어나게 되면서 무려 백칠십구 명이 죽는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새 몇 마리에도 수많은 목숨을 잃을 수 있는 게 바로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코로나라는 눈에 보이지도 않는 바이러스가 인간이 살아가는 세계 전체를 모조리 장악하여 공포에 떨게 만들었고, 얼마 전 온양에서 시작된 산불은 경북의 많은 지역을 덮쳐 수많은 인명과 재산 피해를 입혔습니다. 자연 앞에서 우리는 한없이 초라하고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최근 몇 번의 사건들만으로도 충분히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간을 제외한 생명체 중에서 인간은 어떤 위치일까요? 인간에게 도구나 무기를 사용하지 못하게 한다면 생명체들 중에서도 초라하고 연약한 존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물 안에서 맨손으로는 물고기 한 마리조차도 못 잡는 초라한 신세일 뿐입니다. 행여나 상어나 고래처럼 큰 덩치의 물고기를 만나거나 독이 있는 생명체를 만나면 목숨을 잃는 것은 순식간일 것입니다. 육지로 나와도 상황은 바뀌지 않습니다. 새 한 마리, 토끼 한 마리 잡는 것도 힘들 뿐만 아니라 인간보다 신체적 능력이 뛰어난 동물들 앞에서는 한 마리의 파리 목숨처럼 안쓰러운 존재가 되기도 하며, 하찮은 식물이나 벌레도 잘못 건드렸다간 목숨을 잃게 되는 게 바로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시면서 한없이 나약하고 초라한 존재인 인간에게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하십니다. 창조하신 분이 그렇게 하라고 명령하셨다는 것은 당연히 그럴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어떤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바로 너무나 연약하고 초라한 존재로 태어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다른 동물들과는 많이 다릅니다. 송아지만 해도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 혼자서 일어납니다. 그러지 못하면 죽기 때문에 기를 쓰고 일어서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인간은 혼자서 일어서는 데만 평균 일 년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부모가 돌보지 않으면 위험할 수 있는 기간은 무려 십이 년이라는 긴 시간이며, 부모로부터 독립하는 데 필요한 시간은 최소 이십 년이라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다른 동물들과 비교해 보아도 새의 경우 이 주에서는 사 주, 강아지는 이 개월에서 사 개월, 고양이는 사 개월에서 오 개월, 침팬지의 경우에는 사 년에서 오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다른 세상의 모든 생명체들보다 긴 시간 동안에 보살핌을 필요로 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보살핌이 필요한 긴 시간 동안 우리 인간은 부모와 자신이 속한 공동체로부터 생존을 위한 보호와 교육을 지속적으로 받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후에 부모로부터 독립하게 되더라도 홀로 생존하기 위해 끊임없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하고 새로운 지식을 배워야 하며 안정적인 삶을 위한 지혜가 필요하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교육이라고 부르게 되었고, 교육은 시간이 지나 점차 연구되고 보완되어 발전하게 되면서 인간에게 아주 강력한 능력이 되게 되었고, 결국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힘이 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연약함이 곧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는 능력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즉, 너무나 연약하기 때문에 생존을 위해서 긴 시간 동안에 많은 교육과 학습이 필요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문자로 기록하여 끊임없이 배우게 하시고 말씀을 듣는 것을 자주 강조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성경 속 지혜서라고 분류된 책들 가운데 전도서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그리고 구 절 말씀은 전도자, 즉 전도서를 기록한 솔로몬을 지혜자라고 하면서 그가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여 많은 잠언을 지었고 백성들을 지속적으로 가르쳤으며 진리의 말씀들을 기록하였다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성경 속 잠언과 전도서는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대한 지식과 지혜를 다루고 있습니다. 잠언은 삶에 대한 지식을, 전도서는 삶에 대한 깊은 통찰과 지혜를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성경은 이 세상을 만드신 분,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주신 세상 사용 설명서입니다. 그중 전도서는 인간의 삶에 대한 깊은 통찰을 통해 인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연약한 인간에게는 반드시 삶에 대한 지식과 지혜, 삶에 대한 사용 설명서가 필요하며 이에 대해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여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십 절 말씀은 전도자가 아름다운 말들을 구하고 진리의 말씀들을 정직하게 기록하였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 중 아름다운은 귀중한 것, 값진 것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진리라는 단어는 영혼에 대한 것으로, 그리고 정직이라는 단어는 고즘, 똑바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원어대로 해석해보면 전도자가 힘써 연구해보고 통찰하여 인간에게 가장 값진 것을 구해보았는데 그것은 바로 영혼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뒤에 이어지는 십삼 절 말씀을 통해 말씀으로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키라고 하시며 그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라는 사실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기록하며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너무나도 초라하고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겐 삶에 대한 지식과 지혜가 필요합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돈과 명예가 전부인 것처럼 가르칩니다. 돈과 명예가 이 세상을 잘 살게 만들어주는 지식과 지혜이며 진리라고 우리를 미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로지 자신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깨닫게 하시고자 우리에게 주신 능력을 잘못 사용하여 많은 이들이 돈과 명예를 위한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잘못 사용된 인간의 능력은 세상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서로의 관계를 망치고 있으며 심지어 하나님께서 심히 보시기 좋았던 자연과 환경을 무자비하게 착취하고 파괴해버리는 힘이 되어버렸습니다. 전도서는 그러한 삶을 헛되고 또 헛되며 모든 것이 헛되다고 하고 있습니다. 돈과 명예를 위한 삶이 우리의 삶을 채워주지 못한다는 깊은 깨달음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본분은 하나님의 지식과 지혜를 내 삶의 진리로 여기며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용 설명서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채찍이 되고 잘 박힌 못처럼 내 삶 깊숙이 들어올 때 세상의 질서는 사랑으로 채워지며 우리의 모든 관계는 회복되고 하나님께서 심히 보시기 좋았던 그때로 돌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연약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지식과 지혜로 가득 채워지길 기도하고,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찌르는 채찍과 잘 박힌 못이 되길 기도하면서 마지막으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 또 동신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는 정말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돈과 명예를 위해 살라고 미혹하는 세상에 이끌려 헛되고 헛된 삶을 향해 살아갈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지식과 지혜, 진리로 가득 채워질 수 있게 해주시고, 채워진 말씀이 우리의 삶을 찌르는 채찍과 잘 박힌 못이 되게 하셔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심판이 아닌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돈과 명예, 권력을 쫓아 헛되고 헛된 것을 위하여 나라를 다스리는 지도자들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라의 질서를 바로 세우고 서로의 관계를 회복하게 하는 지도자가 우리 이 나라를 다스리게 하셔서 하나님의 화평과 사랑이 넘쳐나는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동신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우리 동신교회 모두의 삶에 하나님의 지식과 지혜가 가득 채워지게 하셔서 모두가 하나님께서 맡기신 본분을 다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재밌고 즐겁고 행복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너무나 반가운 우리 담임 목사님 더더욱 건강한 모습으로 회복시켜 주셔서 더욱 생명이 넘쳐나는 동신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찌르는 채찍이며 잘 박힌 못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제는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다 함께 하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